네, 취업 컨설팅이라는 것은 특정 회사에 지원하는 그런 지원자를 대상으로 해서 그 사람의 역량과 경험들을 철저히 분석을 하고요. 그럼으로써 그 사람이 그 취업을 하는 프로세스인 서류와 면접 프로세스에서 그 사람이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을 극대화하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그런 직업이나 취업 관련된 서비스들을 예를 들어 보자면 어떤 특정 회사나 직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었고, 그리고 심리 상담이나 어떤 직업 상담을 위주로 하는 상담 성격의 서비스가 있었고요. 또 다른 측면에서는 헤드헌팅과 같이 어떤 matchmaking 성격의 그런 서비스도 있었지만, 취업 컨설팅이라는 것은 교육적인 측면이 굉장히 강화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그 사람과 철저한 상담을 통해서 그 사람의 경험과 역량들을 철저하게 분석을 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사회의 시각, 그리고 회사에서 바라보는 시각으로 그 사람을 철저하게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이 뒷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분석이 끝난 이후에는 그 사람에게 적합한 회사나 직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고 제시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 거기에 필요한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교육 컨텐츠들을 제공을 해줘서 그 사람이 효과적으로 취업 준비를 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목표하는 회사에 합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서비스가 올바른 방향의 취업 컨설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